코로나십구로 세계 경제가 침체의 늪에 빠졌지만 글로벌 주가는 전고점을 향해 치솟고 있습니다. 테크 기업과 소프트웨어 기업이 주도주로 솟구쳤죠. 과연 지금 장세가 버블인지 아닌지 궁금하기 짝이 없습니다. 코로나 위기 속에서 어떤 투자 전략을 세워야 할지 가치 투자자 일 세대로 꼽히는 강방천 에셋플러스자산운용 회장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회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에셋플러스자산운용 주력 상품, 펀드, 주력 펀드가 어떤 겁니까?
어, 사실 어, 저희 회사는 이제 소수 펀드 원칙, 사실 정성을 깃들이는 펀드여야 된다.
네. 음, 정석.
운용사가 어, 정성.
네. 예.
그래서 네 개 펀드만, 예, 네 개 펀드만 이제 만들어내고 있고요.
정성을 깃들인다 이거죠? 네. 아, 그렇군요. 사실 펀드가 너무 많으면 뭐 어느 펀드에 주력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게 왜 그렇습니다. 관리가 소홀하고 어느 어떤 정성이 분산되고 에너지가 분산되면 결국은 결과는 안 좋지 않습니까?
예. 네. 네.
그래서 저희들은 설립 초기, 십이 년째 됐는데요.
음.
그때부터 펀드 네 개만 운용하고 있고, 어, 코리아 리치 투게더, 글로벌, 차이나, 그리고 슈퍼아시아 이 네 개인데요.
아, 그렇군요. 예. 음. 음.
어, 그중에 이제 코리아 펀드가 금년에 뭐 수익률이, 그렇죠.
코리아 리치 투게더.
코리아 리치 투게더.
네. 올해 실적이 어떻습니까?
올해 실적이 지수가 연초 대비 한 마이너스 일 퍼센트 정도, 보합 정도 되는데 저희 펀드 수익률은 약 십삼 퍼센트 플러스 돼서 어, 육 개월 사이에 굉장히 많은 아웃퍼폼을 했죠.
네. 아, 네. 그렇네요.
네, 그렇습니다.
올 들어서 십삼 퍼센트 정도면 아웃퍼폼이면 대단한 실적인데,
아웃퍼폼. 네네. 아마도 동일 유형 펀드 중에 상위 육, 오, 육 퍼센트 정도 안에 드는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어떤 전략을 쓰셨습니까? 어떤 것을 사고 어떤 것을 팔았습니까?
<laughs> 그러죠.
<laughs> 네.
어, 사실 저희 그 펀드 네 개 다가 공히 운용의 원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예. 네.
아마도 이 운용의 원칙은 네 개 펀드 다 적용되는 건데요.
뭔가요?
첫째는 어, 좋은 비즈니스 모델을 사라.
음. 좋은 비즈니스 모델.
재무제표가 아니고 좋은 비즈니스 모델을 사라.
네. 음. 네.
아, 두 번째 원칙은 미래 기업 환경에 적응 가능한 기업 사라.
좋은 비즈니스 모델의 두 번째는 미래 적응.
기업 환경에 적응 가능한 기업.
네.
세 번째로는 오히려 불황에서 더 좋아질, 불황을 즐기는 일 등 기업과 함께하라.
음, 음, 음.
이 세 가지 원칙 속에서 어, 네 개 펀드 다가 공히 움직이고 있고, 그 결과인지 몰라도 네 개 펀드 다 동일 유형 펀드 상위 십 퍼센트 안에 모두 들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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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좋은 비즈니스 모델, 미래에 적응을 할 수 있고 불황을 즐기는 일 등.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예.
어.
그렇다면 충분히 어떤 운용사라도 그런 원칙이라면 어, 저는 가능하다고 보고 있고, 특히 저희들이 주목하는 것은 과거보다는 현재보다는 미래라는 것에 방점을 두고 운용하고 있습니다.
음. 네. 미래를 시간 개념을 어느 정도로 봐야 될까요? 미래.
어, 글쎄 요즘 이번 이제 코로나 사태 때도 사실 이제 분기별로는 어떤 기업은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매출 감소, 또 지디피도 마이너스 뭐 이십 퍼센트 정도 됐지 않습니까?
네. 예. 네. 네. 음.
만약 그런 텀을 한 개 분기가 아닌 그 이, 사분기, 금년 이, 사분기, 일, 사분기가 코로나에 대한 충격을 얻었는데 그런 상황에서 텀을 에, 삼, 이 분기로 보면 굉장히 마이너스 폭이 크잖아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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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걸 오 년, 십 년 텀으로 보게 되면 굉장히 적은 폭으로 바뀌거든요.
음. 그렇죠.
어, 그래서 그런 점에서 저희들은 뭐 최소 오 년, 십 년 정도에 대한 텀으로 아, 기업의 분석, 그 뭐죠?
음. 음.
이, 그 손익계산서.
네.
사실 우리가 보는 익숙한 손익계산서에 대한 분기 손익계산서, 반기 손익계산서, 연간 손익계산서는 인위적으로 주주들한테 또는 기업 이해관계자한테 이 정도 연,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보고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관점에서 했을 뿐이지 사실 기업이 income statement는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 설계를 가능하거든요.
예. 예. 음. 네. 예. 네. 음.
오 년짜리 그 손익계산서를 만들지 십 년의 그 관점으로 손익계산서를 볼지는 투자자의 관점이지 굳이 일 년짜리 손익계산서로 기업을 본다는 것은 너무 단기적이다라는 관점에서 좀 긴 관점에서 미래 기업 환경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근데 좀 일찌감치 제가 궁금한데 이런 세 가지 원칙에 따라서 어떤 주식과 어떤 업종을 담았습니까, 펀드에?
어, 저희도 이제 그 사실 좋은 비즈니스 모델이라는 게 그건 뭐나, 뭐냐라고 할 때 저는 네 가지로 이제 우리는 얘기를 해요.
예. 좋은 비즈니스 모델?
예.
네.
일단 이익이 확장 가능한 회사들.
네.
확장, 막혀 있는 이익이 아니고 두 번째는 이익의 지속성이 있는 회사들.
음.
그렇죠? 세 번째는 이익의 변동성이 적은 기업들. 네 번째는 이익의 예측 가능한 기업들. 그래서 이런 이익의 퀄리티가 좋은 기업이 중요하고 네. 그런 점에서 더 가장 중요한 게 이익의 확장 가능성과 이익의 지속성이죠. 그래서 이제 이런 쪽에서 우리가 플랫폼 기업이 이런 속성을 갖고 있거든요.
플랫폼 기업.
예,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천팔 년 이전의 플랫폼 기업과 음. 이천팔 년 이후에 지금 현재 최근에 많은 주목을 받았던 최근 십 년 동안 아, 주목을 받고 있는 기업들의 플랫폼 속성이 다르지 않느냐.
네.
과거 사실 유통회사, 뭐 한국의 유통회사들도 플랫폼이잖아요.
음. 예, 그렇죠.
어, 근데 지금의 그 유통인 아마존과 다른 플랫폼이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아마도 이런 그 플랫폼 비즈니스가 훨씬 더 다른 비즈니스 모델보다 더 견고하다. 동시에 확장 가능하다.
음.
그러면서 동시에 최근에 주목되는 에, 새로운 플랫폼은 에, 사실 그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그렇죠.
네. 음.
디, 모바일 디지털 네트워크, 스마트폰을 기초로 하는 에, 플랫폼이기 때문에 원가가 변동비가 없어요, 사실은.
네. 음. 음.
어, 그래서, 어, 사실 최근에 많은 분들은 이런 것을 이해를 한다면은 아, 미국 아마존이라든가 막 한국의 또 플랫폼 요즘 많이 각광을 받-, 갖고, 받고 있지 않습니까?
음. 그게 이제 뭐 네이버 카카오를 얘기합니까?
그러겠죠.
음.
예, 그 등등. 그래서 어쨌든 저는 에, 이게 확장성과 지속성이 굉장히 중요한 에, 비즈니스 모델 결정, 결정할 수 있는 요인인데 에, 그런 것들이 아마 에, 플랫폼의 속성, 특히 에, 모바일 디지털 네트워크 상에서 주목받는 에, 플랫폼 비즈니스 모델이 이런 경향성을 띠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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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바일 네트워크에서 네.
그래서 그런 쪽으로 어, 저희들이 많은 그 생각을 하고 있고 여전히 앞으로도 그 숙제를 푸는 게 앞으로 펀드 수익률을 제고하는 가장 중요한 관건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네. 네. 음, 그러니까 모바일 네트워크에서 이익의 확장이 훨씬 많이 될 수 있는 잘할 수 있는 플랫폼 기업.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이익이 지속 가능한 것.
네.
그럼 굉장히 매력적인 비즈니스 모델이거든요.
음.
이제 그런 것은 고객이 떠날 수 없는 구조.
예.
고객이 또 고객이 늘면 고객이 더 좋아하는 에, 모델.
예.
그런 기업이 아마도 그런 속성. 근데 우리가 주목하는 그런 기업들은 사실 고객이 떠날 수 없고 또 고객이 늘면 고객이 더 좋아하잖아요.
음. 예.
그래서 저는 그런 그 가치는 충분히 시장에 에, 뭐죠? 그 어, 시장의 주목을 끌 만한 요체가 되고 있고, 과거의 재무제표 관점의 피이알, 재무제표적 관점의 피비알을 떠난 에, 가치 이, 그 패러다임이 지금 전개 중이다.
음. 네. 네. 예.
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뭐 재무적 관점의 피이알이나 피비알이 아닌 무슨 새로운 혹시 지수를 어떤 잣대로 쓰는 게 있습니까?
그래서 방금 얘기했다시피 재무제표 행위를 통한 에, 가치평가 모델은 이천팔 년 이전의 세상 같은데 그 이천팔 년 이후의 세상은 아, 재무제표보다는 비즈니스 모델의 가치에 더 어, 사람들이 많이 그 뭐 투자자들이 더 관심을 갖고 예.
음. 예. 예.
있지 않나요. 사실 테슬라만 하더라도 이천십 년 칠월 상장 이후에 에, 일시적인 흑자를 제외하고는 거의 삼십육 개 분기가 적자였습니다.
예. 예. 네.
재무제표적으로 적자였죠.
음.
하지만 왜 시가총액을 현재 이백오십 조를 부여할까라는 음. 관점에서 투자자들은 그렇죠.
토요타를 넘어서고, 네. 네.
그거는 아마도 재무제표를 사는 행위가 아니고 그 회사 갖고 있는 그 비즈니스 모델의 가치에 투자한 게 아닌가라고 음.
음.
해서 저는 이천팔 년 이전과 이천팔 년 이후의 관점은 달라지고 있고 그 키값은 뭐냐면 이천팔 년 이전에는 이 세 가지 변수를 통해서 가치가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음. 음.
사람이란 생산 요소, 노동이죠.
네. 음.
그리고 자본이라는 생산 요소, 자본이죠. 그리고 렌트, 고정자산이란 이 투자 요소. 삼 대 생산 요소를 기초로 모든 질서가 만들어졌는데 이천팔 년 이후에 이 스마트폰이라는 우리 지, 스, 그 스티브 잡스가, 스티브 잡스가 스마트폰을 출시한 이후에 전 세계인 그 사람들이 손안에 하나의 그 새로운 생산 요소를 들기 시작할 때 그때 사람, 자본, 토지라는 삼 대 생산 요소 플러스 음.
이천팔 년이라면 이제 그, 금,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스티브 잡스의 예, 예. 음, 네. 음.
아마도 이 손안에 있는 그 새로운 생산 요소가 등장했다. 음. 이 저는 그걸 모바일 디지털 네트워크, 저는 새로운 네트워크, 그건 새로운 땅, 새로운 토지라고 얘기하죠.
모바일 디지털 네트워크. 네. 음. 예.
아마도 이것이 들어오면서 아마도 새로운 에, 재무제표가 아닌 비즈니스 모델을 보게 만들고, 왜냐하면 이거는 소유할 수가 없거든요.
음.
이건 활용일 뿐이에요. 이 요, 요거는 망, 망은 그렇지 않습니까?
예. 음.
그래서 회사가 뭐, 그, 저, 그 뭐죠? 그, 그 고용을 해도 고용할 필요도 없고 옛날에 토지는 획득해야 돼요.
음. 음. 예.
사람도 획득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천팔 년의 역사와 이천팔 년 이후 역사는 완전히 다르고 그 현상적 징후를 어, 최근에 전 세계 오백조 이상의 시가총액 갖고 있는 회사가 아마도, 어, 삼, 어, 한 여덟 개 될 것 같습니다.
음. 완전히 다른 세상이다. 음. 네.
여덟 개.
그럼 뭐 다 애플, 뭐 구글, 아마존, 뭐 알파벳, 네.
그, 그렇죠. 어, 뭐 애플, 아마존, 뭐, 어, 알파벳, 뭐 그런 등등. 그리고, 어, 사백조 이하의 기업이 또 그 한 열 개. 그래서 음. 아마도 시가총액 상위 예, 열 개 기업 쑥, 어, 세워보면, 세워보면 거기에 제조업이 하나도 없어요.
음. 뽑으면 네.
전부 다 이천팔 년 이후에 만들어진 기업이 일곱 개고, 뭐 이거 중국의 통신이라든가 알리바바를 더해서 미국의 다섯 개고, 그리고 열 개 중에 세 개가 아, 사실은 이천팔 년 이전에 만든 기업일 뿐이에요.
네. 음. 네.
음. 우리가 말하는 그 뭐죠, 비자, 아, 그리고 월마트, 음.
네.
어, 이런 걸 빼면은 이천팔 년 이후에 천조도 처음 등장했고, 음. 그리고 제조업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제조업이 사백조 넘은 게 없습니다.
예. 네.
아마도 미국 뉴욕 증권거래소가 천구백, 음. 천팔백구십 년에 만들어졌, 만들어졌을 것 같아요. 예. 아마도 이백이십 년이 지난 역사 속에서 최근 십 년 이전에는 칠백조 넘는 시가총액이 없었습니다.
음. 음.
엑손모빌이 그쪽도 터치하고.
네, 네, 네. 네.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최근 십 년 사이에 칠천조 원에, 칠천조 원에 해당하는 새로운 시가총액이 등장했다는 것은 음.
네.
아마도 뭘까 이게? 저는 이 의미를 새로운 생산 요소의 등장, 이것을 대입해야지 문제의 실마리가 풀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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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 생산 요소를 가장 많이 활용하는 업종이나 기업들이 미래를 개척한다 그런 얘기네요.
그렇습니다. 예.
네.
그래서 아마도 저는 이천팔 년 이전과 이후를 달리 봐야 되고, 어, 아마도 그 세상 속에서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는 그 망을 이제 만드는 회사들, 스마트폰 회사들, 하드웨어 infrastructure, 어, 그 다음에 이제 빅데이터로 가는 과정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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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까 말씀 중에 이제 미래에 적응을 잘하고 좋은 비즈니스 모델이 있고 불황을 이기는 일 등 기업이라고 그랬는데 그중에 하나 삼성전자도 세계 일 등 기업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데 펀드에서, 강 회장님 펀드에서는 삼성전자를 담지 않는다, 쳐다보질 않는다 그러는데 그 이유는 뭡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어, 일단 삼성전자가 좋은 기업이면 분명합니다.
예.
저도 사실 과거 천구백팔십칠 년 이후에 예, 거의 이십 년 동안 삼성전자를 벗삼아서 아주 편하게 투자를 했죠.
예.
음. 그 이후에 최근 육, 칠 년 사이에 저희 마음이 좀 바뀌었는데 음.
예.
에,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음. 에, 저희 회사가 에, 운용하는 그 펀드는 액티브 펀드예요.
예.
지수를, 지수를 추종한 게 아니고 음. 개별 종목을 더 나은 개별 종목.
개별 종목을 적극, 적극적으로 선택하는.
그렇습니다.
네.
지수란 것은 그 사-, 거래소에 상장된 지수를 구성하는 종목군들의 평균값이거든요. 평균값을 사는 게 액티브 펀드가 아니거든요.
네.
평균 이상의 기업을 열심히 찾는 거죠.
음. 예.
어, 그런데 삼성전자는 평균을 만드는 힘이 있어요.
음.
그렇죠? 평균.
네, 네.
왜냐면 한국의 주가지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니까.
워낙 뭐, 예, 시가총액이 워낙 크니까.
어, 고객은 저한테 높은 수수료를 부담하면서 음.
네.
당신은 지수를 사지 말라.
음.
당신의 철학에 맞는 좋은 기업을 골라. 아, 어?
음, 음.
그것 종목, 그 종목은 나도 살 수 있어. 뭐 이티에프라든가 삼성전자는 돈 안 줘도 살 수 있거든요.
음, 음. 네.
수수료 안 줘도. 음. 그래서 첫째는 저희 회사가 액티브 펀드라는 점에서 지수를 구성할 정도의 엄청난 그 시가총액 비중이 큰 것, 저는 이십 퍼센트 넘는 기업은 액티브 펀드가 사서는 안 된다.
어, 담지 않는다, 액티브 펀드에는.
그거는 고객들도 할 수 있다. 음. 굳이 수수료를 받으면서 굳이 그, 그 고객들도 할 수, 할 수 있는 종목을 왜 사느냐 이 점 때문에 안 샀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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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두 번째, 세 번째는 저희 관점의 문제입니다.
예.
여기서 첫째는 이제 두 번째는 에, 과거에 삼성전자가 엄청난 기업으로 등장했던 것은 두 가지의 게임의 전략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예.
두 가지.
음.
하나는 음.
과, 그 미세공정의 진화가 계속 있음으로써 이 미세공정이 끝나게 되면 다음 미세공정이 또 시작되죠.
네.
그러면 미세공정이 시작될 때마다 후발주자를 이제 뭐죠? 아, 따돌리는 전략이 가능했어요.
따돌리는 거죠, 계속. 네. 네.
근데 우리 백 미터 달리기가 있지 않습니까? 백 미터 달리기 했는데 또 백 미터가 있고 또 백 미터가 있으면 잘한 친구가 결국 이기에요.
음, 음, 음.
끝까지.
예.
헐떡헐떡 오게 되면 그 다음에 또 따돌리고 또 따돌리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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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백 미터 경주가 끝났다.
음.
이제 앞으로 백 미터 경주가 다음 레인은 없어. 하게 되면 결국은 다 붙게 돼 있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하드웨어의 새로운 어떤 혁신이 없다면 지금 일 등이 의미가 없다 그런 얘기네요.
그렇죠.
음.
그래서 미세공, 미세공, 미세화 전략이 여전히 앞으로 있다면 삼성전자의 초추격 전략은 여전히 가능할 텐데 그런 게임의 전략이 과거는 달라졌다는 것이고요.
음. 음. 네. 네. 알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옛날에는 그, 그 불황일 때마다 삼성전자가 조그만 원가 차이, 그러니까 그, 그 뭐죠?
사, 네. 음. 음. 음.
그 수율, 수율, 생산성 증가 때문에 예, 이, 삼 등도 없앨 수 있거든요.
그렇죠. 수율이 아주 조금이라도 높으면 일 등 할 수 있으니까. 네. 그렇죠.
근데 지금은 아무리 혼내도 떨어지지 않는 중국 애들이 등장하고 있다는 거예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를 담지 않는다.
그래서 예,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삼성전자 담지 않는 이유는 조금은 이해는 되는데, 그러면 뭐 미래에서 신재생에너지라든지 요즘 전기차, 아까 말 테슬라 말씀한 음. 전기차라든지 이런 신산업 쪽에서 관심을 갖는 분야 어떤 게 있습니까?
어, 사실 저 이제 그 제가 오 년, 십 년 전에도 전기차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해요.
예.
저희들은 이제 산업을 기업 산업을 분석할 때 그 산업의 존재 이유, 산업은 존재할까 안, 안 할까?
예.
음. 지금 존재하더라도 이 산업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음.
그래서 산업의 존재 이유를 step one에서 분석을 해요. 그때 산업의 존재 이유 근간을 세 가지 이 필터링 기법을 사용합니다. 첫째, 인, 인프라 효용이 있느냐?
음, 예. 예.
아, 산업이 그 산업이 만들어내는 제품과 서비스가 효용이 있느냐?
효용. 효용이 있느냐. 네.
두 번째는 효용에 걸맞는 가격이 존재하느냐.
음.
너무 효용이 있더라도 가격이 비싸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가격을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느냐, 소비자들이.
그렇죠?
네.
세 번째는 infrastructure.
음.
그게 구현될 수 있는 사전적인 기초값이 존재하느냐의 관점에서 그런 점에서 그 전기차는 분명히 에, 현재 우리 주목을 끌만한 요체가 되는데 아마도 그, 그 전기차의 그, 그 사이클을 보게 되면 아마도 이제 테슬라의 오에스, 테슬라를 뭐로 볼 것이냐 문제예요.
네. 네.
지금 시가총액 이백육십 조 되는데 방금 말했다시피 제조, 전 세계 시가총액에서 제조업으로서 사백 조를 넘는 기업이 없다는 의미거든요.
예. 예. 네. 네.
그럼 테슬라를 제조업으로 본다면 더 이상 못 가요.
음, 제조업으로 보느냐. 예. 아.
근데 테슬라를 제조업이 아닌 에, 소프트웨어 플랫폼 기업으로 본다면, 본다면 그 천조 갈 수 있죠.
예. 뭐로 봐야 됩니까? 플랫폼 기업으로 본다면, 음. 네. 어느 쪽으로 보십니까, 회장님?
그래서 거기는 저는 후자로 봅니다.
후자로 봅니까? 네.
예, 그래서, 예, 그래서 어, 어쨌든 그, 어, 제조업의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는 뭔가는 있어야 된다.
천조까지 갈 수 있다? 테슬라. 음. 음.
삼성전자도 그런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는 플랫폼 기업으로 전환한다면 에, 사실은 가능성이 있죠.
음.
어쨌든 에, 저희 관점은 플랫폼이라는 게 원래 그 굉장히 피이알 높이 보여 근거가 되는데요.
네. 음. 네.
그런 점에서 어 저는 지금에서는 전기차에서는 에, 배터리는 변동비가 너무 높아요.
네. 음, 네.
변, 사실 변동비가.
네. 음, 음, 음.
사실 변동비가 높다는 소리는 또 수많은 캐파 증설을 하게 될 때 요소 비용을 많이 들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어 저는 전기차보다는 이제 수소에너지, 수소에너지가 전국적인 궁극의 에너지인가 아닌가.
네, 네. 수소에너지? 네. 알겠습니다. 뭐 수소에너지 한 얘기는 다음에 한번 드려야 될 것 같네요. 시간 관계상. 그러니까 전기차보다는 수소에너지.
저는 거기에 더 주목합니다.
예, 그 부분은 다음에 한번 더 나오셔가지고 좀 더 자세히 설명 좀 부탁합니다.
그러, 네. <laughs> 네, 그러시죠. 예.
네, 지금까지 강방천 에셋플러스자산운용 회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